오늘 SSOOOK KAY와 함께하는 그 제품 설명, 상세 페이지 설명을 좀 영상으로 같이 보여드릴게요. 오늘 보여드릴 상품은 쏘오옥 카시트입니다. 쏘오옥 카시트. 쏘오옥 카시트 버전 중에 V3죠? V3. 들어가 볼까요? V3. 카시트 카테고리 들어가면 set이 있고 covers가 있고 액세서리가 있습니다. set은 그 처음에 초기 구입하실 때 이렇게 패키지로 나와 있는 상품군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보시면은 이제 상품들 여러 가지가 있죠. 예, 사진들 보시면 쭉 살펴볼게요. 일단 색깔이 베이지가 있고 이 모양이 V자 형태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블랙인데 블랙은 좀 티가 좀 덜 하네요. 뭐 200이 친구가 있네. 요 구멍 뚫린 부분이 조수석, 그 운전석을 향하게 되어 있거나 뒷좌석에서도 가운데를 향하게 되어 있죠. 반대편에 있을 때 이제 반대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참고 사진 보시면 되고요. 자, 밑에 보시면 이제 후기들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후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가격은 사이즈마다 조금씩 다르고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거는 저희가 아이스팩 파우치, 이 안에가 이제 더울 수 있으니까 여름 같은 경우에는 차가운 시원한 아이스팩 파우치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안에가 냉장고처럼 진짜 애들이 떡실신하고 잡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겨울에는 blanket, 그죠? 5mm 보아 blanket 등을 사실 수 있고요. 추가적으로 베개, 그리고 안에 이제 그 안전고리에 걸 수 있는 하네스를 착용하시면 더 낫겠죠. 그 다음에 똥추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그 중요한 거 차양막 되어 있습니다. 차양막. 이제 main title입니다. 인트로 같은 거죠. 쏘오옥 카시트 TR003 kennel type full cover라고 되어 있네요. full cover라는 거는 위까지, 이 위에까지 다 이제 커버 닫힌다는 뜻이고요. 이제 여기서 보면 중요한 포인트가 이제 아치형이 나오겠네요. 아치형. 그 다음에 터널형 범퍼 쿠션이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키 포인트인데요. 자, 이제 구성품이 나오고요. 멀미 걱정 없이 안전하게 드라이브 하세요. 우리 이제 맨날 꾸리는 이제 멀미를 많이 해가지고 토를 많이 하게 되는데, 쏘오옥 카시트가 개발되게 된 아주 주요 이유이기도 한데요. 저희 메인 모델입니다. 여기는 지금 베트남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아까 얘기했던 그 아치형이라는 말이 처음 나오네요. 이 아이는 10kg가 넘는 푸들 아이입니다. 굉장히 크죠? 사진을 보면 귀여워서 작아 보이는데, 아, 여기 보면 이제 아치형. 자, 이 내용을 조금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치형. 이 아치형이라는 건 이 바깥쪽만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이 안에도 이렇게 안에 쿠션이 구성되어 있다는 거예요. 일반적인 쿠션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되죠. 왜냐하면 솜이 이렇게 커버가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솜을 계속 집어넣으면, 자, 이렇게 점점 두꺼워지죠. 이 아치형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중요한 게 여기 중심선을 보면 잘 아실 수가 있는데, 봉제선이 있잖아요. 봉제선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실제로는 커브가 더 많이 휘어져 있는데, 일반적인 카시트들은 보통 이렇게 돼 있어요. 스티치 라인이. 저희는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한 단계 뻗어나가서 이렇게 돼 있는 형태예요. 이렇게. 그래서 일반적인 카시트들이 여기서 솜을 넣게 되면 이렇게 벌어지죠. 근데 이제 솜을 많이 넣었다고 또 강조하니까 점점 벌어져요, 이렇게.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나겠어요? <laughs> 여기 너무 좁아져요. 중요한 건 아이들이 안에 휴식을 취하기 되게 불편해지죠. 그리고 더 큰 또 단점은 뭐냐면 사고가 나거나 충격이 있으면은 이렇게 부딪히고 위로 튀어 올라가요. 그래서 이제 저희 쏘옥은 이걸 어떻게 바꿨냐면은 바깥으로 튀어나가지 않고 솜이 이렇게 활처럼 휠 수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이렇게 충격을 충분히 흡수할 수 있는 두께를 찾고 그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두께의 반대쪽은 아치형으로 이렇게 구성만 되면 너무너무 좋겠다. 첫 번째, 안에 공간이 넓어서 좋고, 두 번째로는 충격이 났을 때 위로 튕겨져 나가는 게 아니라 안으로 파고들겠죠. 그리고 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안으로 충격을 흡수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라인을 고려청자라는 말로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쏘옥에서 나오는 모든 카시트는 이 쿠션을 사용할 겁니다. 게다가 저희는 바닥이 5중 구조예요. 일반적으로는 그냥 원단 하나만 이렇게 깔고요, 그냥 방석 하나 집어넣어 놨거든요. 이렇게 아주 간단한 원단 두 겹으로 된 방석에 솜 좀 집어넣어서 만드는 게 일반적인 카시트예요. 여러분들 좋은 것과 안 좋은 걸 구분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쏘옥은 보시면 이 윗면이 이중입니다. 코팅면과 겉면, 그리고 안에는 폼 15mm가 현재 TR003에 들어가 있고요. 밑에는 메쉬면에 코팅면까지 고급 오토바이라든지 자동차의 본네트에 쓰이는 커버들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 자체로도 매트릭스 역할을 하는데 그 위에 또 저희는 23조각의 쏘옥 매트릭스 사각 쿠션이 내장되어 있어요. 이 내부적인 구조를 이해하지 못하면 일반적인 제품들하고 이 큰 차이가 있다는 걸 못 느끼시게 됩니다. 근데 쏘옥은 위에 커버가 이중으로 망사의 커버까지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 쏘옥 카시트 all 커버 버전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안정적인 디자인의 아치형 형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쏘옥만의 터널 기법으로 부드럽고 폭신한 마이크로파이버 솜으로 제작된 범퍼 쿠션으로 차 안에 생기는 충격을 흡수한다. 아까 그 말씀입니다. 요 입구 부분은 턱을 딱 갤 수 있는 높이, 안에 쿠션에서 턱을 갤 수 있는 높이를 사이즈별로 맞춰서 지금 진행을 했죠. 뒷좌석에 보통 두 개까지 설치를 할 수 있는데요. 이 세단급에서 이렇게 M 사이즈 두 개 또는 L 사이즈 두 개를 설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건 차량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겠죠. 길이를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게 지금 저희가 BD201이라고 하는 단품으로 별도로 판매하는 제품이에요. 되게 비싸거든요, 사이즈에 따라서. 이 지금 안에도 보시면 실제로 좀 직각으로 되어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 안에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바닥판 자체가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죠. 5단 구조. 손가락보다 2배 이상 두껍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그 가운데 쏘옥 매트릭스 사각 로우 버전에 23조각 패턴이 들어간 매트릭스.
이거 설명만 가지고도 30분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쏙만의 그런 매트릭스가 포함돼서 나갑니다. 그래서 세트 제품이라고 말을 합니다. 다시 돌아가 볼까요? 뭐 오염 방수에 강하다 이 얘기는 아마 원단에 대한 내용을 별도로 저희가 링크를 상세 페이지에 걸어서 해드릴게요. 이게 보통 방수가 아니거든요. 아웃도어텍스라고 얘기하는 스키복, 스노우보드복에 쓰이는 원단입니다. 그 원단을 저희가 강아지 용품에 맞게끔 가공하고 본딩하고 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진흙, 모래 같은 것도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게다가 또 하나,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 안에 포켓이 있는 게 보이죠? 요거 지금 보면 주머니예요. 뭐 6개의 주머니가 있고요. 여기는 뭘 집어넣을 수 있냐면 뭐 소지품을 넣으실 수도 있겠죠. 뭐 애들 간식도 넣을 수 있고 빗도 넣을 수 있는데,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아이스팩 파우치, 얼음 주머니를 넣을 수 있다는 거예요. 3면에 얼음 주머니를 넣으면은 저희가 테스트한 결과는 8시간 정도는 가는데, 최소 뭐 상황에 따라 좀 덜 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이런 포켓 겉에를 다시 감쌀 수 있는 커버가, 이너 커버가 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물을 부어도요, 물이 새지 않아요. 그래서 이 커버를 씌우고 카시트를 쓰게 되면 어떤 돌발 상황에서도 이 카시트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안에 뭐 애들 간식, 뭐 토할 수도 있고 커피를 엎칠 수도 있고 심지어는 오줌을 쌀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 봉제 구멍으로 투입을 하게 되면 박테리아, 세균 여러 가지가 번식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이너 커버를 기본 구성에 포함시켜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사계절 사용이 가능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이너 커버가 있다 그러면 너무나 너무나 안심이 되죠. 여러분들 강아지 데리고 드라이브를 갔는데 애가 막 토했어요. 전 그대로 그 상황을 제가 경험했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기 털에도 막 토가 묻고 얘를 닦으러 가야 되는데 닦으러 갔다 오는 사이에 저는 이제 강아지가 여러 마리 있으니까 또 그 카시트에 들어가서 다시 또 털이 묻고 이제 악순환 같은 일이 반복되니까, 만약에 이 카시트가 그때는 없었거든요. 이 카시트가 있었다 그러면 토한 아이를 딱 빼고 이 커버만 딱 벗겼으면 다른 애를 여기다 집어넣고 토한 아이를 뭐 화장실로 가서 씻긴다든지 이런 식의 어떤 응급 조치가 가능했을 텐데, 여러분들 한번 경험해 보시면 굉장히 당황스럽고 지쳐버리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물론 저희는 이제 카시트뿐만이 아니라 쏙백 하우스에도 이너 커버를 기본 구성으로 포함시켜 놓고 있습니다. 그 아이스팩 커버를 넣었죠. 이게 뭐야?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보통 쿠팡이나 마켓컬리 같은 데서 여러분들 냉동식품 구매하면 얼음 같이 오잖아요. 그 물로 된 보냉제를 사용하시면 별도로 판매하는 이 커버에다 씌워서 포켓에 넣게 되면은 아주 시원하게 아이들과 함께 여행을 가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저희가 all 커버잖아요. 커버도 두 종류예요. 보면은 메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온 보냉 커버가 있어요. 아예 보냉 아이스팩을 넣고 싹 다 그냥 뚜껑을 덮어버리는 거죠. 아니면 메쉬로 밖으로 나갈 수 없게끔만, 그리고 다 접기면 이제 오픈되는, 이제 세 가지 모드로 되고 있고요. 그 오픈되는 정도도 완전 닫고 반만 오픈하고 완전 개방하고 3단계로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유튜브로 나와 있는데, 유튜브로 보면은 이제 mesh bone and cover 고정 방법이라 나와 있네요. 유튜브 영상 참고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에 아까 얘기했지만 그 BM 매트릭스 BD201 안에 내장되어 있어요. 물론 없어도 사용할 수 있지만 애들이 있으면 그냥 잡니다. 그러니까 자동차로 얘기하면 침대칸, 그 활처럼 휘게 되어 있는 이 안에 구조가 여기 막 눌러박은 게 아니고요. 그 벽의 두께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벽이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매트릭스는 또 열어보시면 총 23개 안에까지, 야, 이렇게 만들었지? 이거에 대한 설명은 저 별도의 어떤 상세 페이지와 이걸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일반적인 거는 그냥 윗판 하나 아래판 하나 해서 간단한 쿠션을 하고 있는데, 저희는 쿠션이란 말을 쓰지 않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아이들이 땅을 파고 이렇게 움푹하게 들어가는 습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걸 구현하기 위한 거죠. 평평한 것도 아니고요, 볼록한 것도 아니고 이렇게 오목한 걸 원하는데 가운데가 더 많이 들어가야 된다고 저희가 판단을 해서 이런 구조를 갖게 됐어요. 한번 나중에 이 매트릭스에 대해서는 더 자세한 설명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8만원, 10만원을 호가하는 유럽산 고급 베개와 동일한 소재와 기술력을 가지고 만든 매트릭스라는 거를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죠. 인증서까지. 그 다음에 이제 안전은 또 빠질 수가 없죠. 아이들 하네스 채우고 반드시 이렇게 조절 가능한, 그죠? 길이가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고요. 심지어는 바깥에다가 저희가 D링이 여러 군데 달려 있는데 필요에 따라서 고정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non-slip에 대한 차이를 얘기했는데, 요런 non-slip 있잖아요. 일반 저가 non-slip 뭐 이렇게 점점점 슬리프 밑바닥처럼 되어 있는 것들, 이런 거는 제일 싼 거고요. 저희는 비싼 non-slip 소재를 사용합니다. 그냥 비싸다는 거라서 좋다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방수 100% 방수에 최고급 non-slip 소재에 non-slip 가공까지 된 밑바닥을 사용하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손잡이가 또 탈부착이 되죠. 저희가 쏙백, 쏙하우스, 쏙 카시트에 공통으로 쓰이는 숏 스트랩입니다. 이것도 역시 카시트에 쓰이고 있고요. 이 앞에 있는 D링과 로고는 저희 쏙에 대한 아이덴티티, 그래서 이제 손잡이 역할을 해주고 있죠. 아까 얘기했던 터널 쿠션, 이런 쿠션이 지금 4개, 그리고 중앙 사각 매트릭스까지. 어우, 대단합니다. 자, 이 구성들을 실제로 단품으로 여러분들이 사람 것과 비교를 해보신다 그러면은 거의 40만원대 가격이 책정이 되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그렇게 다 받을 수는 없고, 최대한 저희 제품이 싸진 않아요. 근데 그 가격, 비싼 가격 대비해서 항상 저희가 책정하는 건 2배 값어치를 드리자라는 겁니다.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큰 벨트가 하나 있죠. 이 큰 벨트는 시트에 고정시키는 쏙 카시트 전용 안전 벨트입니다. 그래서 전체 구성품은 이렇게, 요게 세트 구성이거든요. 되게 많죠? 자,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바닥 하나, 커버 하나, 이 쿠션, 바닥 쿠션은 벨트만 하더라도 하나, 둘, 셋, 숏 스트랩 2개, 이너 커버 어마어마합니다. 이 구성이 20만원대. 아, 이거는 정말 <laughs> 네. 상품 받으셨을 때 분명히 이 압축을 제거하지 말고 이렇게 사이즈 같은 거 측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저희 물류센터에서는 이 재포장이 불가능해요. 공장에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가 만약 풀렸을 경우에는 교환 및 반품을 해드릴 수 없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기 밑에는 이제 조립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조립 방법을 잘 모르시겠다 그러면은 유튜브 보시면 되고요. 여기 있죠? 조립하기. 자, 그 다음에 이제 궁금하신 게 이제 차량에 설치하는 방법인데요. 무수히 많은 차들이 존재를 하잖아요. 근데 이 모든 부품들이 분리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이 개고리와 D링을 포함해서 쏘오옥 전용 카시트 벨트를 가지고 아이디어를 내시면 여러분들 차량에 설치를 할 수 있다고 거기가 확신을 합니다. 또한 저희가 아이소픽스라는 유아용 시트 고정 장치에 고정할 수 있도록 개고리가 또 달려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사이즈별로 어떤 사이즈를 선택해야 될 것이냐, 이것도 고민이 좀 있으실 텐데요. 저희의 추천 사이즈는 2. 몇 킬로 대까지, 그거는 S, 5. 몇 킬로 대까지는 미디움, 그 다음에 그 이상. 그럼 몇 킬로까지 할 수 있나요? 한 13kg대까지, 뭐 14kg대까지, 15kg는 조금 부담스럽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이즈를 여기 밑에 구체적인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 되고요. 세탁 방법은 저희가 안감, 겉감 모두 다 5000mm급 스노우 보드복 방수에 쓰이는 원단 아웃도어 텍스를 쓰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오염에는 그냥 물티슈, 그리고 잘 안 지워진다 그러면 주방세제 좀 칠하고, 빨만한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만약 빤다고 했을 때는 지퍼를 다 채우신 다음에 내부의 이제 구조가 이제 부직포라든지 카시트의 원단의 부드러움과 대신 소프트함과 두께감을 유지하기 위해서 원단이 전부 다 부직포 본딩이 되어 있으니까 내부에 웬만하면 물이 덜 들어갈 수 있도록 지퍼를 다 채우신 다음에 물로 세탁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세탁할 때는 솔로 이렇게 원단면을 세제를 하시고, 너무 세게 하면 또 코팅면이 벗겨지니까 샤워기 이렇게 뿌려주시면 돼요. 안에까지 절대 씻을 일이 없습니다. 그 세탁에 관련된 부분도 유튜브 내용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쏘오옥 소재 같은 경우에는 패브릭 편에 다시 한번 보시면 되고요. 자, 이 정도 보시고 상품 그래도 잘 모르겠다 이렇게 하시면은 저희 채널톡, 저희 상담 채팅 창에 여러분들이 질문을 남겨주시거나 게시판에 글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쏘옥의 all cover 카시트는 모두 다 덮입니다. 싹 다 덮이는 이 최고의, 그리고 이너 커버까지, 아웃 커버, top cover, inner cover, 이 모든 것들이 아이들을 보호하고 차를 보호하고 그리고 카시트까지도 보호합니다. 여러분들 저렴한 카시트 쓰게 되면은 오래 못 쓰고요, 솜이 다 눌리고요, 흐늘흐늘해지고 한번 뭐 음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스며들게 되면 다시 쓰기가 부담스러워요. 그냥 물건 넣고 다니는 게 아니잖아요. 아이들이 들어가 있고 그 아이들하고 맨날 살을 부비면서 주무시는데 아이들 몸에 음식물 찌꺼기가 묻어있다는 이런 일이 진짜 있을 수 없겠죠. 근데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저희는 쏘옥 카시트 추천드리고요. 20몇 년간 수많은 강아지들 같이 생활하고 상품을 개발하면서 정말 애견인한테 필요한 제품을 디자인적인 군더더기 없이 꼭 필요한 부분만 구조적으로 깔끔하게 심플한 제품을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래 갈 수 있는 제품, 그리고 더불어 오래 갈 수 있는 브랜드, 더더욱 더 좋은 제품으로 계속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쏘오옥 올커버 카시트 TR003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